누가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들은 또한 시험하고 있다. 그들은 하늘로부터 온 표적을 그 자신으로부터 구하고 있다. 어리석은 인간들은 이 시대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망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늘로부터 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늘에서 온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로부터 오셨죠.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으로 말미암아 어떤 것이 말미암은 어떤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으로부터 근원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인간이 원인이 되었을 뿐입니다. 인간의 그 타락한 죄가 원인이 되었을 것이 뿐입니다. 원인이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고 사탄의 유혹을 믿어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그 죄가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죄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성경을 인간에게 주었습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인간의 언어로 된 인간의 이야기 안에 하나님의 구원의 그 뜻을 담아 인간의 손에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어리석은 인간은 그 자신에게 하늘에서 온 그 표적을 보이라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말씀인 것을 알지 못함을, 못함을 극명하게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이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에 성경을 읽는 사람은 곧 예수, 그 예수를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것은 성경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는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예수, 여기서 하나라도 말하는, 하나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곧 거짓에서 진실로 옮기기 위해 그 도구로 인간에게 주신 것이 어, 생각, 에, 주신 것이 성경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성경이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 따로 예수 그리스도 따로 생각할 수가 없어요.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니까. 생각의 각도에 따라 이 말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을지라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온 것과 같이 하나님 말씀인 성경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코 바울의 말이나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의 말이 아닙니다. 신학이 아닙니다. 논리가 아닙니다. 그로 바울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표현이나 바울이 기록한 성경을 바울 신학이라고 말하는 것은 불경한 것입니다. 십칠 절 이리하여 그 자신은 그 자신들의 그 생각들을 알고 있다. 그는 그 자신들에게 말했다. 모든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게 되는 붕괴되어진다. 되면 그리고 집이 나뉘면 집은 넘어진다. 모르는 자에게 모르는 것을 가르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아는 자에게만 모르는 것을 가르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아는 것을 통해 모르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방법이 바로 비유죠. 이거, 이 말은 아우구스티누스가 한 말이에요. 뭐 어거스틴의 파라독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주님은 주님을 시험하는 그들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떤 나라든 분쟁하게 되면 붕괴되어진다. 또한 집이 나뉘면 그 집은 넘어진다. 여기서 집이 나뉜다는 것은 가족들이 막 서로 논쟁하고 나뉜다 그런 말이 아니가 아니라 건물이 쪼개지는 걸 말해요. 땅이 건물 쪼개지면 분명, 분명 붕괴되겠죠. 그런데 아직도 모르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르는 거죠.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서로 분쟁하는 것이고, 분쟁하게 되면 귀신의 나라는 붕괴됩니다. 동일한 의무 비유로 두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동일한 비유라는 건 집이, 집이 쪼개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되면 이해할 수 있는데 꼭 상식이 안 통하면 복잡해지더라고요. 말이 안 통하잖아요. <laughs> 상식이 안 통하면. 어떻게 어거지를 쓰는지 세상 사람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